기본적인 반등의 조건은 업황 개선의 신호 또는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는 특정 모멘텀이 붙어주어야 하는데요. 얼마 전 삼성 에스디아이 유상증자에 대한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안 좋은 시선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소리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화학과 같은 기업들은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주가 레벨에 위치하고 있고 그동안 모든 악재가 너무 과도하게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기에 약간의 긍정적인 신호만 보여주어도 꽤 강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엘지화학이 올해 일 분기 흑자 전환 전망과 함께 장 초반 육 퍼센트대 급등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증권가는 석유화학 부문 손실 축소와 첨단 소재 및 에너지 솔루션 부문의 실적 개선을 근거로 실적 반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의 일 분기 예상 영업이익을 천구백십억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의 약 세 배 수준으로 흑자 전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 결과입니다. 특히 첨단 소재 부문 영업이익이 전 분기 대비 백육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천이백오십오억 원으로 기대되며 석유화학 부문 역시 손실 폭이 축소될 전망입니다. 엘지화학의 에너지 솔루션 부문도 이에스에스 수주 확대, 미국 제이브이 판매 증가 등으로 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 또한 메탈 가격 반등으로 배터리 판가 하락이 제한되며 수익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작년 발생했던 분리막, 아버의 자산 손상평가 등 일회성 비용이 제거돼 올해 당기순이익은 일조 천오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지화학이 일 분기 흑자 전환 전망과 함께 강세를 보이면서 실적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첨단 소재와 에너지 솔루션 부문의 성장, 일회성 비용 제거 등으로 중장기적 성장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몇 년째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고통받는 투자자들이 많을 텐데요. 투자는 버텨야 할 자리가 있고 아쉽더라도 손절을 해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추가적인 하락 흐름이 나오더라도 이 악물고 버텨야 하는 자리입니다. 앞으로의 이차전지 관련주 실적 발표와 사업 확장 계획에 더욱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보는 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